안녕하세요 여러분, 루넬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가격대별로 판매하는 랜봉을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좀 4개의 랜봉을 가지고 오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가격대별로 원하시는 가격대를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또 쪽지에다가 적어서 왔고요. 양식이랑 배송 방법은 설명란에도 적어둘 거긴 하지만 여기도 참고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양식 요거대로 작성해주시면 되고요. 배송 방법은 여기 참고하시고 배송 방법란에 원하시는 배송 방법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구성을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카스나 인스타에서도 올렸었는데 제가 지금 쿠폰이 재고가 없어요. 그래서 최근 제 랜박 영상이나 구성 영상 같은 걸 보시면 쿠폰이 들어가지 않은 걸 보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계속 이렇게 안 넣어드리기엔 좀 애매해서 제가 이거 수작업으로 만든 쿠폰이거든요. 이것도 여기 랜봉에 다 하나씩 들어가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져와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총 4개의 가격대의 랜봉이 있고요. 하나씩 가격대가 낮은 것부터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1,000원 랜봉이고요. 양식란에 원하시는 가격 랜봉을 적는 란이 있는데 원하시는 가격을 이렇게 적어주셔도 되고 이 상태로 캡처해주셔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럼 1,000원 랜봉 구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포토카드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000원 랜봉은 최대 중복에 한 장씩만 들어가요. 그래서 소장하시는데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부분은 다 제출처고요. 최근에 발주한 제출처 물품들만이 아닌 전에 발주한 제출처들도 몇 개 들어가요. 여기 레몬오렌지 지민까지 제출처였고요. 지우 출처, 크르데르님 출처, 퍼디 출처, 이건 구간이 출처, 그 다음은 하랑님 출처 연결도무송, 하트 연결도무송이고요. 한 장 들어가요. 무광 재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출처를 모르는 이런 석진 미니 슬로건이 한 장 들어가요. 이거는 근데 뒤쪽에 약간 이렇게 보시면 하자 같은 게 있어가지고 거의 가격을 아예 안 치고 넣었어서 그냥 덤으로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1,000원 랜봉 구성이었고요. 그럼 바로 다음 가격 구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 가격 랜봉은 2,000원 랜봉이고요. 2,000원 랜봉을 구매 원하시면 이렇게 캡처해주시거나 2,000원이라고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바로 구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포토카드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2,000원부터는 아마 두 장씩 구성이 되어 있을 거예요. 앞에는 말씀드렸다시피 쭉 제출처고요.
나길님 출처, 크레데르님 출처, 지우 출처, 허디 출처. 여기서부터 한 장씩 들어가요. 이건 출처를 모르는 포토카드라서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윤패님 출처, 이건 제 출처고 2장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것도 출처 모르는 미니 판 스티커인데 이것도 출처 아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렇게 2장씩 들어가요. 그리고 민지님 출처 판 스티커 2장, 지우 출처 정사각 미니 슬로건 2장, 마지막으로 이것도 출처 모르는 폴라로이드 한 장이 들어가요. 이렇게 2,000원 랜봉 구성도 마쳤고요. 그럼 바로 다음 랜봉 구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 가격 랜봉은 4,000원 랜봉이고요. 바로 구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포토카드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2장씩 들어가요. 지우 출처, 크레데르님 출처, 나길님 출처. 이거 아까 이렇게 모른다고 했었던 미니 판스 3장씩 들어가고요. 그 다음 민지님 출처 판스 2장, 지우 출처 미니 정사각 슬로건 반세트, 몽환님 출처 인생네컷, 공일님 출처 미니 슬로건, 그리고 제 출처 엽서, 저랑 애정이랑 구간이 공동 출처 엽서, 청년이 출처 엽서가 이렇게 한 장씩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4,000원 랜봉 구성까지 마쳤고요. 이제 마지막 랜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 랜봉은 6,000원 랜봉이고요. 바로 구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포토카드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포토카드들이 최대 중복 3장으로 들어갑니다. 크레데르님 출처, 지우 출처, 나길님 출처, 지우 출처 정사각 미니 슬로건 반세트, 려운님 출처 정사각 미니 슬로건 반세트씩 들어가고요. 몽환님 출처 석진네컵, 공일님 출처 미니 슬로건 한 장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 엽서가 들어가는데요. 뾰롱님 출처 엽서, 저랑 애정이랑 구간이 공공 출처, 몽환님 출처, 청년이 출처, 이렇게 해서 엽서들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마지막 랜봉인 6,000원 구성까지 마쳤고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양식대로 작성하셔서 오픈 채팅방 링크로 들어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가격대별 랜봉 판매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